어떤 말이든 자유롭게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는 문자 소개 코너 프리선언, 강동원, 이동욱 그리고 배성재님. 이런 매기는 그 아이디는 쓰지 마세요. 땡튜브에서 우연히 성재 오빠 옛날 모습 봤는데 되게 잘생기셨더라고요. 혹시 그때 닮았다고 들은 연예인 없으신가요? 오빠라고 하지 마세요. 이거 남자분인 게 딱 보입니다. 예, 매길라고, 내용도 매길라고 보낸 거네. 예. 자, 차단해드리고요.
와우가 제일 좋은데.
아, 진짜요?
네.
처음이에요. 와우가 제일 좋다는 사람.
거기에 제이뻐 제이뻐 나오잖아요. <laughs> 제이뻐 제이뻐.
아, 뭐야. 오빠.
어?
손바닥 해봐봐요. 미묘미. 위, 왼쪽부터 왼쪽부터 올려야 돼요?
연습 좀 해봐, 뭐야. 귀여운 거.
이렇게 찍자.
안 돼. 그러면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찍자.
이렇게만.
이렇게 찍자.
아, 볼에만 돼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만 해줘. 고개 <laughs> 상체만 살짝만 숙여줘요, 오빠.
아니야.
한 번만. 그럼 손을 더 붙여요, 얼굴에.
응?
그 한 가지라도 해줘요, 오빠.
아, 하나 했잖아.
아니.
뭐야, 그거 원투펀치지, 뭐야.
아, 맞아. 이게 잽잽이죠, 오빠.
원투펀치.
<laughs>
잽잽이는.
무하마드 알리.
오빠.
뭐야, 권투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쓰고.
응. 응. 아, 얼굴에 붙여야 된다니까.
자.
아이, 붙여서 이렇게만 움직여요.
아, 여기, 그럼. 여기만, 여기만.
그냥 어차피 동영상인데.
오빠, 여기만, 여기. 턱에만, 턱에만.
응?
이렇게. <laughs>
조련사 같으시네, 지혜씨.
동영상? 동영상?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둘이 쿵짝이
잠깐만요. 일단 사진 먼저 찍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그리고 잠깐 동영상. 아, 오빠 동영상 아직 안 했어요.
동영상, 동영상, 오빠.
이렇게 움직여야지, 이렇게. 움직여, 움직여. 동영상인데 계속 움직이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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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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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동영상 어떻게, 어.
네.
잠깐.
여기, 여기.
적당히 해라.
아, 너무 웃겨.
최철현님, 오랜만에 알럽배송 듣고 싶어요. 기왕이면 배텐으로 개사해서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gasps>
라고. 알럽배송이 그 KBS N에 계실 때 I love baseball 그 노래 기타로.
이게 맞아요. 네네. 이게 10년 된 영상 노래거든요.
예. 10년이나 됐어요?
네. 근데 아직도 이걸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군요.
예, 그래요.
아, 또 개사를 또 밑에 해주셨는데 어떻게 해볼까요?
예. 일단 뭐 배텐송이니까 이거는 저희가 한번 허락해드리고.
<laughs> 하나, 둘, 셋, 넷. 나는요, 배텐이 좋아요.
크고 뚠뚠한 배디와 윤태진 생각이 난다면 늘 함께해요. 약간 요런 버전. <laughs> 와, 이거 너 옛날 영상이어가지고.
예. 채팅창에 에코 넣지 말라고 하신 분 있고.
민망. <laughs> 아유, 피디, 아유, 이게 뭐지?
예.
엔지니어님이 네, 절 도와주신 건데.
시킨놈 잡자라고 하신 분 있고. 최철현님입니다. 예.
<laughs>
자, 노래가 전혀 늘지 않았어. 예. 가사는 좋다라고 하신 분이 있고. 예. 성관우님, 고양이상 나나가 보기에 성재형은 무슨 동물 닮았나요? 뭐야 이거? 왜 웃는 거죠? 예. 뭐.
기니피그.
기니피그?
<laughs> 네.
아, 기니피그.
저 있어요.
뭐요?
저 처음부터 <laughs> 생각났었는데 그 캐릭터 그 푸.
네네. 캐릭터. 푸? 아, 푸. 아, 곰.
너무 귀여우세요.
노란 곰. 노란 곰.
네. 네, 좋은 뜻이에요.
알겠.
네.
그래요. 아, 기니피그가 아니라 그냥 피그라고 하신 분 있는데.
좋은.
예. 이건 차단이죠?
진짜 재밌다.
차단해야죠, 이거는. 인간적으로.
네, 너무 좋은 것 같아.
예. 나나 씨가 차단하라고 했습니다. 그냥 피그.
아, 웃겨.
우현 씨는 혹시 뭐 떠오르는 동물상이 있다?
<laughs>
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말해도 될까요?
말해도 되죠. 예.
하마.
하마.
나도 그 생각.
동의? 야, 이거. 예. 하마. 좋아요.
좋은 뜻이에요, 좋은 뜻.
좋은 뜻이죠?
네, 저한테, 저한테.
네, 좋은 뜻이에요.
예. 하마는 처음 들었습니다만.
좋은 뜻, 좋은 뜻.
예. 알겠습니다. 냄새 먹는 하마라고 하신 분 있는데, 이건 안 되죠? 예, 차단해드리고.
아, 너무 재밌어.
예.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서시면 돼요.
네.
아, 저희 셋만 찍나요?
아니요.
같이.
같이 찍고 싶어요.
선배님 가운데로
여기 있을게요.
네,
진짜.
여기 있을게요.
선배님 가운데.
아, 저쪽으로.
셋만 찍으세요.
네, 이쪽으로.
아니, 너가 저쪽에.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빠 이렇게 오면 안 돼.
방금 누가 얘기한 거예요?
우연 양이요.
우연히.
아니, 너무 같이 찍고 싶은데.
지난번에 한번 왔었는데도,
네, 같이
네.
전 소라 씨가 얘기한 줄 알고.
찍고 싶은데. 아, 아니에요.
그냥 쓰셔도 돼요.
아니.
그 키가 되게 작은 사람이랑 찍을 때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
매너다리.
네, 습관이 됐나 봐요.
하나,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혹시 셀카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네.
오늘 되게 털리네.
오빠가 좀 뒤에 나올 수 있게.
홍진호, 저 뒤에
아, 이것도 같이 찍을.
<laughs>
아, 오해하지 마세요.
야, 방금 누가 얘기했어? 방금 누가 얘기했어?
나나.
나나. 아, 오늘 조롱 한 12개 맞았는데?
하나, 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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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아니, 원래 이 정도예요.
아, 정말요?
예.
네,
아. 하나.
삐져서 뒤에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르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우연 씨?
다시.
우연 씨 방금 약간 이렇게 자른 것 같은데?
죄송해요. 아니면
여기 잘랐어.
아직 제대로 못 찍었어.
제가 손을 잘 못 들어서 이게.
오. 아, 손이 떨린다.
네. 하나, 둘.
뭐야, 찍은 거야? 찍은 거야?
빵 터졌어요.
안 찍은 것 같은데?
버튼.
버튼 안 누르고 동료니.
네, 버튼을 못 누르겠어요.
이거 왕따 시킬 때 버튼 누른 척하고 그런 거 아니야?
너무 웃겨서.
타이머 했어, 타이머.
타이머.
되게 성의 없이 찍는데?
죄송해요. 저희가 웃음이 터지면 주체를 못해서.
아, 진짜 못 찍었어.
네, 한 장만 찍어.
네, 한 장만 더. 오케이.
소라 씨?
못 찍을 것 같아요.
소라 씨, 방금 저 안 나온 것 같아요.
다시, 다시, 다시.
소라 씨?
오케이. 언니가 들어줘. 오케이.
꺼졌어, 꺼졌어, 꺼졌어.
아, 빨리 와요.
아, 어떡해.
야, 끝까지 안 찍어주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오케이. 아, 진정, 진정. 네.
진짜 안 쓰고 찍을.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이거 잘렸다니까?
둘.
<laughs> 아, 잘렸다니까.
못 찍겠어.
죄송해요.
아, 여기 하나는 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나는 건질 수 있다.
네.
네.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